산상수훈을 계속해서 묵상하고 있는데, 산상수훈은 하나님 나라 백성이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하는 것에 대한 교훈입니다. 하나님 나라 백성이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에 대해서 대전제가 되어지는 말씀이 5장 16절 말씀이죠. 자, 다시 한번 같이 읽습니다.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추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해서 사람들로 하여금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해라. 그러니까 세상 가운데서 착한 행실을 해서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의 그 행위를 통해서 영광을 받으시는 것, 이것이 하나님 나라 백성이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하는 것에 가장 중요한 전제입니다. 그리고 그러기 위해서는 율법을 지켜야 된다라고 말씀하시죠. 율법은 하나님 나라 백성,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하고 가나안 땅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 전에 하나님 나라 백성 이렇게 살아야 된다라고 주신 것이 율법입니다. 그런데 유대인들이 율법을 잘못 지키고 있었어요. 그러면은 세상 사람들에게 빛이 비춰지지 않고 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 당시에는 유대인들이 율법을 어떻게 지켰냐면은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또 헛맹세하지 말고 맹세한 것을 주께 지키라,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갚으라, 내 이웃을 사랑하고 원수를 미워하라, 이렇게 지켰습니다. 근데 주님께서는 하나님 나라 백성은 그렇게 살면 안 된다, 너희는 그렇게 사는 것이 아니고 이렇게 살아야 된다 라고 하면서 5장 이제 17절 이하 5장의 나머지 부분에서 율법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것이죠. 자, 그리고 이제 6장에 와서는 주님께서 경건 생활에 대해서 언급을 하십니다. 5장에서는 율법에 대해서, 6장에서는 경건 생활에 대해서. 그 당시 유대인들이 중요하게 여기던 경건 생활이 있습니다. 첫째, 구제. 두 번째, 기도. 세 번째, 금식. 근데 주님께서 그 경건 생활에 대해서 언급을 하면서 참된 경건 생활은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다, 이렇게 하는 것이다 라고 수정을 해주십니다. 사람들에게는 자랑하고 싶어하는 심리가 있습니다. 이 세상에는 자랑하고 싶은 것들이 많이 있죠. 그러나 우리가 그것들을 함부로 자랑하면 안 됩니다. 여수에서는 돈 자랑하지 말고, 순천에서는 얼굴 자랑하지 말고, 목포에서는 주먹 자랑하지 말라고 그랬어요. <laughs> 여러분, 주먹 자랑 잘못하면은 큰일 나게 됩니다. 자, 예수 믿는 사람들은 뭐 돈 자랑하고 인물 자랑하고 주먹 자랑하고 그런 거 자랑 안 하시죠? 근데 예수 믿는 사람도 여전히 뭔가 자랑하고 싶은 것들이 있어요. 교회 안에서 직분을 자랑하고 싶어 합니다. 직분을 계급장처럼 생각하죠. 계급이 올랐다는 거야. 나 이번에 집사 땄어.
나 이제 장로야, 권사야, 이걸 자랑하고 싶어 합니다. 교회 안에서 일을 많이 하고 봉사 많이 한 거, 이걸 자랑하고 싶어 하죠. 사람들이 이번 일도 집사님이 다 하셨다면서 우리 교회는 집사님 없으면 안 돌아가, 이런 이야기를 듣고 싶어 합니다. 세 번째가 경건입니다. 집사님은 참 신앙이 너무 좋은 것 같아. 집사님은 기도도 많이 하고 영빨도 있고, 이런 이야기를 듣고 싶어 하는 것입니다. 자, 6장 2절부터 4절은 구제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고요. 또 5절부터 15절까지는 기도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고, 또 16절부터 18절까지는 금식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는데, 자, 이 구제와 기도와 금식, 이것은 그 당시 경건한 유대인이라면은 마땅히 해야 될 일이라고 여겨지는 것이었습니다. 천주교에는 성경 외에 외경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외경 중에서 특별히 토비서 12장 8절 9절 말씀을 보면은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금식과 구제와 의로서 기도하는 것은 좋은 일이다. 왜냐하면 구제는 죽음으로부터 사람을 구원하며 모든 죄를 깨끗하게 하기 때문이다. 자, 이것은 잘못된 가르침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가르쳤어요. 그러니까 구제를 통해서 구제, 금식, 또 기도, 특별히 이제 구제를 통해서 사람이 구원받고 죄가 용서함을 받을 수 있고, 그렇게 가르치고 그렇게 배우니까 구제를 얼마나 중요하게 여기겠습니까? 그 당시 유대인들은 구제와 기도와 금식, 이것을 통한 경건 생활을 실천하고 지키려고 무척 애를 썼습니다. 물론 그렇다고 해서 구제와 또 기도와 금식이 나쁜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들이 경건하기를 원하십니다. 바울은 경건이 범사에 유익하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디모데전서 4장 8절 말씀 시작. 육체의 연단은 약간의 유익이 있으나 경건은 범사에 유익하니 금생과 내생에 약속이 있느니라. 자, 경건은 범사에 유익하다. 금생과 내생에 약속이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경건에 힘써야 됩니다. 여러분, 경건에 힘쓰기 위해서 이 세 가지를 등한시하면 안 됩니다. 구제, 기도, 금식. 이것을 우리도 힘써야 되는 거예요. 구제는 가난하고 어려운 사람들을 돕는 선행을 의미하죠. 우리는 구제를 통해서 이웃사랑을 실천하고 또 하나님의 마음을 닮아가게 되어집니다. 그런 점에서 구제라는 경건은 대인관계에서 유익을 주는 것이죠. 기도는 하나님과 대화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과 교제하게 되어지고 영적인 힘을 얻게 되어지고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게 되어지고 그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우리가 또 바라고 요청하고, 그런 점에서 기도는 대신 관계에서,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우리에게 유익을 주는 경건입니다. 금식은 자, 이사야 58장 6절 그리고 8절 말씀 시작. 내가 기뻐하는 금식은 흉악의 결박을 풀어주며 멍에의 줄을 끌어주며 압제 당하는 자를 자유하게 하며 모든 멍에를 꺾는 것이 아니겠느냐. 그리하면 네 빛이 새벽같이 비칠 것이며 네 치유가 급속할 것이며 네 공의가 네 앞에 행하고 여호와의 영광이 네 뒤에 호위하리니. 자, 금식은 흉악의 결박을 풀어주고 멍에의 줄을 끌어주고 압제당하는 자를 자유하게 하고 모든 멍에를 꺾게 되어지고 또 내 빛이 새벽같이 비치고 내 치유가 급속하고 내 공의가 내 앞에 행하고 여호와의 영광이 내 뒤에 호위하고. 그러니까 금식은 나 자신에게 유익을 주는 경건인 것이죠. 그러니까 구제는 대인 관계에서, 기도는 대신 관계에서, 그리고 금식은 나 자신과의 관계 속에서 이렇게 중요하고 유익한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것에 힘을 써야 됩니다. 기도만 힘쓰지 마시고 여러분 금식도 힘을 쓰세요. 그리고 구제하는 일 여러분 힘쓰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 당시 유대인들은 구제하는 거, 기도하는 거, 금식하는 거 이것을 아주 중요한 경건으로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경건에 힘썼죠. 그런데 주님께서는 그 경건을 지적하고 있어요. 주님은 그들이 했던 행위 그 자체를 문제 삼는 게 아닙니다. 그들이 그 경건의 행위를 어떤 동기로 했느냐, 그 잘못된 동기를 지적하고 있는 것이죠. 1절 말씀을 보면은 사람에게 보이려고 그들 앞에서 너희 의를 행하지 아니하도록 주의하라. 5절에도 그들은 사람에게 보이려고 회당과 큰 거리 어귀에 서서 기도하기를 좋아하느니라. 16절에도 그들은 금식하는 것을 사람에게 보이려고 얼굴을 흉하게 하느니라. 그러니까 그들이 구제하고 기도하고 금식하는 것은 하나님께 보이기 위해서 한 게 아니에요. 이건 사람에게 보이려고 하는 것입니다. 특별히 구제와 관련해서 2절 말씀에 보면은 사람에게 영광을 받으려고 라는 단어가 나와요. 사람에게 영광을 받기 위해서 이 경건을 한다는 것이죠. 자, 하나님 나라 백성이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대전제되는 말씀이 5장 16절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5장 16절 말씀 다시 한번 봅시다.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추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자, 하나님 나라 백성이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 영광이에요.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된다. 너희 아버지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되는데, 그런데 유대인들은 경건 생활을 어떻게 합니까? 사람에게 영광을 받으려고. 누가 영광을 받습니까? 내가 영광을 받는 거야. 하나님께 영광이냐, 내게 영광이냐, 전혀 다르다는 것이죠.
자, 고린도전서 10장 35절 31절 말씀 시작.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자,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다 구제를 하든지 기도를 하든지 금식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라. 여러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위해서 신앙생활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근데 자기가 영광을 받으려고 신앙생활하는 것, 이것은 잘못된 신앙생활인 것이죠. 예수님께서는 경건의 행위가 하나님을 향하는 것이 아니고 사람을 향한 그 방향이 잘못되었다면 그게 아무리 열심히 하고 아무리 그 훌륭한 행위를 했을지라도 그 의미가 없어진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행위 그 자체보다도 그 행위의 동기가 중요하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건 하나님의 일이야 라고 생각하면서 열심히 하는 일들이 있어요. 교회 안에서 봉사하는 것, 전도하는 것, 예배 드리는 것, 구제하는 것. 근데 말은 하나님의 일이라고 하는데 그 일을 나 자신을 위해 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 자, 그 일을 나를 위해 했어요. 교회에서 봉사를 했는데 그 일을 나를 위해서 했어요. 그럼 그 일은 누구 일입니까? 그건 내 일인 것입니다. 여러분, 정치인들이 선거철만 되면은 양로원 가잖아요. 고환 가잖아요. 여러분, 누구 위해서 가는 것입니까? 자기 위해서 가는 거예요. 자기가 선거에서 당선되기 위해서 가는, 그것은 자기 일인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어떤 일을 할 때에 그 일을 내가 왜 하는지 항상 그 동기를 살펴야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잘못된 동기로 신앙생활하는 사람들에게 주님께서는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2절에서 5절에서 16절에서 계속해서 동일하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다. 여기서 상이라고 번역되어진 단어는 품삯, 보상, 임금 그런 의미예요. 상이라는 개념보다도 보상이라는 개념이에요. 그들이 이렇게 해서 하나님께 상을 받으려고 했는데, 하나님께 보상을 받으려고 했는데, 근데 이미 계산이 끝났다는 거예요. 사람에게 상을 받으려고 했기 때문에, 자, 사람에게 상을 받으려고 구제를 했어요. 사람에게 칭찬을 받으려고 사거리 어귀에 서서 사람들 다 보이는 데서 기도를 했어요. 사람들에게 칭찬을 받기 위해서 사람들 보는 앞에서 얼굴을 흉측하게 해가면서 금식을 했어요. 그리고 사람들이 그것을 보고서 칭찬을 했어요. 사람들에게 상을 받았어요. 그럼 이제 계산이 끝났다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는 남은 게 없다, 받을 게 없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목적이 무엇입니까? 여러분, 왜 교회 다니고, 왜 예배 드리고, 왜 봉사하고, 왜 그렇게 하죠?
여러분, 구원받기 위함이 아니에요. 우린 이미 구원을 받았어요. 구원받기 위해서 교회 다니는 게 아니에요. 구원받기 위해서 우리가 경건 생활을 하는 게 아니에요. 이미 구원을 받았고, 첫 번째 이유는 하나님의 사랑이, 하나님의 은혜가 너무 감사해서, 거저 구원받은 이것이 너무 감사해서 주님 몸밖에 드릴 것 없어 내 몸 드립니다 하면서 구석에서 그렇게 봉사하고 전도하고 헌신하는 것입니다. 그 두 번째는 상 받기 위해서요. 여러분, 이것을 기억하세요. 여러분, 상 받기 위해서 신앙생활 하세요. 이 땅에서도 100배로 갚아주신다고 말씀하셨고 저 천국에서 영생으로 갚아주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사람에게 받으려고 신앙생활 하지 마세요. 사람들에게 받기 위해서 경건생활 하지 마세요. 여러분, 우리의 신앙생활이, 우리의 경건생활이 밑지는 게 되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다른 것은 다 양보하고 다른 것은 다 손해를 볼지라도 하나님으로부터 받을 게 없는 사람이 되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9장 26절 27절에 이렇게 고백하죠. 나는 다름질하기를 향방 없는 것 같이 아니하고 싸우기를 허공을 치는 것 같이 아니하며 내가 내 몸을 쳐 복종하게 함은 내가 남에게 전파한 후에 자신이 도리어 버림을 당할까 두려워함이로다. 바울은 엉뚱한 방향을 향해서 달려가지 않겠다고 말합니다. 내가 시간을 들이고 물질을 들이고 내 삶 전체를 들여가지고 열심히 전도했는데 나중에 하나님 앞에 가서 보니까 상이 없는, 아니 오히려 나 자신이 하나님께 버림받아지는 그런 삶은 내가 살지 않겠다라고 바울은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자기의 몸을 쳐서 복종하게 하는 그런 자기와의 싸움이 필요한 것이죠. 여러분, 참된 경건의 동기를 잘 기억하세요. 참된 경건의 동기는 사람에게 보이려고 하는 것이 아니고 첫째는 은밀하게 하셔야 됩니다. 3절 4절 말씀을 보면은 너는 구제할 때 오른손이 하는 것을 왼손이 모르게 하여 네 구제함을 은밀하게 하라. 6절에 보면 너는 기도할 때에 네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 은밀한 중에 계신 네 아버지께 기도하라 그랬어요. 은밀하게. 중국에 파송된 한 미국 선교사가 전도하고 돌아오다가 갑자기 홍수가 나고 물이 불어나가지고 물에 빠져서 떠내려가는데 그곳을 지나던 중국인이 그 선교사를 건져주었어요. 선교사가 자기 목숨을 건져준 이 중국인에게 너무 감사해서 당신의 이름을 가르쳐 주십시오. 제가 평생 당신의 이름을 기억하고 당신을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그때 중국 사람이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성경에 선한 사마리아인의 이름이 기록되어 있습니까? 그리고 그냥 떠났다는 것입니다. 이름 없이 빚도 없이 감사하며 섬기리라. 이것이 우리의 경건의 동기가 되어야 합니다. 우리가 구제할 때도 은밀하게, 우리가 기도할 때도 은밀하게, 우리가 금식할 때도 은밀하게.
더 나아가서 은밀한 중에 계신 내 아버지께 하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행위의 은밀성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은밀한 중에 만나 주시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단순히 은밀성만 강조하는 것이 아니고 은밀성과 더불어서 은밀한 중에 계시는 내 아버지께를 강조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사람에게 보이기 위해서 구제하지 마십시오. 사람에게 보이기 위해서 기도하지 마십시오. 사람에게 보이기 위해서 금식하지 마십시오. 사람에게 보이기 위해서 교회에서 봉사하지 마십시오. 그럼 누구에게 보여야 됩니까? 하나님께 보여야 돼요. 은밀한 중에 계시는 내 아버지께. 1절에도 보면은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그랬어요. 6절에도 은밀한 중에 계신 내 아버지께 기도하라. 18절에 은밀한 중에 계신 내 아버지께 보이게 금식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자원함으로 우리가 경건 생활을 해야 됩니다. 고린도후서 8장 3절 4절 말씀 시작. 내가 증언하노니 그들이 힘대로 할 뿐 아니라 힘에 지나도록 자원하여 이 은혜와 성도 섬기는 일에 참여함에 대하여 우리에게 간절히 구하니. 자, 바울은 지금 마게도냐 교회가 경제적인 어려움 가운데 있는 예루살렘 교회, 이 예루살렘 교회를 위해서 구제 헌금을 보내요. 그런데 어떻게 이야기합니까? 힘에 지나도록 자원하여서 또 이 은혜와 성도 섬기는 일에 참여함에 대하여 우리에게 간절히 구하노니. 그러니까 고린도 교회 성도들은 구제 헌금, 구제하는 일이죠. 구제하는 일을 힘에 지나도록 자원해서 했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어요. 베드로전서 5장 2절에 보면은 너희 중에 있는 하나님의 양무리를 치되 억지로 하지 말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자원함으로 하며 더러운 이득을 위하여 하지 말고 기꺼이 하며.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주일학교 교사 직분을 감당하고 셀리더 직분을 감당하고 이런 일을 할 때에 자원함으로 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은밀하게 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은밀하게 신앙생활을 해야 돼요. 은밀하게 경건생활을 해야 돼요. 그럼 어떻게 은밀하게 경건생활을 할 수 있습니까? 3절 말씀을 보면은 오른손이 하는 것을 왼손이 모르게 하라고 말씀하시죠. 자, 오른손이 선행을 해요. 오른손이 어려운 사람에게 구제헌금을 보내요. 근데 왼손이 모르게 하래요. 여러분, 이게 가능합니까? 우리 뇌는 오른손이 하는데 왼손이 모를 수가 없어요. 또 산상수훈의 대전제는 모르게가 아니고 알게입니다.
자, 마태복음 5장 16절 다시 한번 보면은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랬어요. 그들로 하여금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착한 행실을 할 때에 감추고 은밀하게 하는 것이 아니고 너희가 착한 행실을 보이게 해서 그래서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죠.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에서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하나님 나라 백성이 이 세상에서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대전제가 되는 말씀이 빛을 비치게 해야 된다. 착한 행실을 보게 해야 된다. 그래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해야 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구제도 마찬가지예요. 구제가 많은 사람 앞에 드러나야 하나님의 영광을 받으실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착한 행실은 감춰주고 악한 행실만 자꾸 드러나고, 그러니까 세상 사람들이 교회를 욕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가 착한 일을 자꾸 드러내야 돼요. 세상 사람들이 아, 교회는 착한 일을 이렇게 이렇게 많이 하는구나 하는 것을 의도적으로 보여줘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구제 같은 이런 선행을 할 때에 은밀하게 하면서, 오늘 본문은 은밀하게 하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자, 은밀하게 하면서도 또 드러나게 하고, 그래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릴 수 있습니까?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을 수 있겠지만 그 방법 중에 하나는 구제 같은 선행을 공동체의 이름으로 하는 것입니다. 자, 5장 16절의 말씀에서 너희 착한 행실을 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너희 착한 행실. 여기서 너희는 2인칭 복수입니다. 반면에 오늘 본문에 마태복음 6장 2절부터 4절 이 구제에 대한 말씀 가운데는 너라고 사용되어 있어요. 너는 2인칭 단수예요. 자, 너희 착한 행실. 자, 공동체의 착한 행실은 사람 앞에 비치게 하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너가 구제할 때는, 개인적인 구제는 은밀하게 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죠. 너가 영광을 받으면 안 된다. 그러니까 공동체의 이 착한 행실은 사람에게 비치게 해서 그때는 한 사람이 칭찬을 받는 것이 아니고 교회가 칭찬을 받고 그 교회의 주인이신 하나님이 영광을 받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구제 같은 선행을 하되 그 일을 개인이 하는 것이 아니고 공동체를 통해서 해야 되는 것입니다. 개인이 할지라도 공동체 이름을 통해서 할 때에 이런 은밀함과 또 동시에 착한 행실을 보게 되어지는, 이게 같이 갈 수 있는 것이죠. 대천덕 신부님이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전도하라고 보낼 때에 왜 둘씩 둘씩 그렇게 짝지어서 보냈냐? 그것은 한 사람이 가면 사람으로부터 받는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지 않고 자기가 가로챌 수 있지만 두 사람이 가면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기 때문이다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또 어떤 분들은 구제할 때에 자기가 자기 돈을 가지고 그 사람을 도와주면서 이렇게 이야기한대요. 누가 당신을 도와주라고 맡긴 돈을 내가 전달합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내 돈을 주는 것이 아니고 내가 구제하는 것이 아니고 자기는 어떤 사람이 구제하는 그 전달자인 것처럼 그렇게 말한다는 것이죠. 여러분, 그렇게 거짓말을 해도 될까요? 여러분, 그건 거짓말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도우라고 나에게 구제하라고 주신 그 돈을 하나님 대신에 전달하는 것이기 때문이죠. 여러분, 물 한 잔 대접할 때에도, 커피 한 잔 대접할 때에도, 사과 하나 대접할 때에도 은밀하게 대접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구제하지 말라는 말씀이 아닙니다. 구제하라는 말씀입니다. 자, 신명기 15장 7절부터 11절까지 말씀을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신 땅 어느 성읍에서든지 가난한 형제가 너와 함께 거주하거든 그 가난한 형제에게 네 마음을 완악하게 하지 말며 네 손을 움켜쥐지 말고 반드시 네 손을 그에게 펴서 그에게 필요한 대로 쓸 것을 넉넉히 구워주라. 삼가 너는 마음에 악한 생각을 품지 말라. 곧 이르기를 일곱째 해 면제년이 가까이 왔다 하고 네 궁핍한 형제를 악한 눈으로 바라보며 아무것도 주지 아니하며 그가 너를 여호와께 호소하리니 그것이 네게 죄가 되리라. 너는 반드시 그에게 줄 것이요 줄 때는 아끼는 마음을 품지 말 것이니라. 이로 말미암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모든 일과 네 손이 닿는 모든 일에 네게 복을 주시리라. 땅에는 언제든지 가난한 자가 그치지 아니하겠으므로 내가 네게 명령하여 이르노니 너는 반드시 네 땅에서 곤란한 자와 궁핍한 자에게 네 손을 펼지니라. 내가 하는 모든 일과 내 손이 닿는 모든 일에 내게 복을 주시리라. 오늘 본문 4절에 은밀하게 구제하면 은밀한 중에 보시는 내 아버지 하나님께서 갚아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신명기 15장에서도 마음을 완악하게 하지 않고 내 손을 움켜쥐지 않고 내 손을 펴서 그에게 필요한 대로 넉넉하게 구워줘라. 주지 않으면은 내게 죄가 되어진다. 줄 때는 아끼는 마음을 품지 말아라. 그러면 하나님 아버지께서 내가 하는 모든 일과 내 손이 닿는 모든 일에 내게 복을 주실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잠언 11장 24절 25절에도 흩어 구제하여도 더욱 부하게 되는 일이 있나니 과도히 아껴도 가난하게 될 뿐이니라. 구제를 좋아하는 자는 풍족하여질 것이요 남을 윤택하게 하는 자는 자기도 윤택하여 지리라. 여러분, 구제하시기 바랍니다.
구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중요하게 생각한 경건 행위였습니다. 다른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이웃을 사랑하는 것의 가장 좋은 표현이 구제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구제를 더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 구제를 하시되 남에게 드러내지 마시고 은밀하게 하시기를 바랍니다.